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중고급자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런 시간인데요. 바로 딱한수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멋진 이런 문제 세 문제를 준비해 봤는데요. 자, 첫 번째 문제부터 예, 흑선 백사, 흑의 백돌을 잡는 이런 문제입니다. 자, 지금 이 문제를 이 모양을 딱 보면은 흑 한 점이 아주 깔끔하게 잡혀 있어 가지고 뭔가 백돌들을 이렇게 공략하기가 쉬워 보이진 않아요. 하지만 여기서 흑에게 정말 멋진 이런 수순이 있습니다. 자, 일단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요, 백이 있고 먹여치면 따냅니다. 계속해서 흑이 이을 때 백이 이렇게 두면은 이거는 이제 백이 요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진짜 수순 하나하나, 예, 하나하나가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는 일단 흑이 이렇게 젖히는 이 수가, 이 수가 좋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이제 백이 여기를 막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 수순, 이때 수순이 중요하죠. 자, 여기서 먼저 흑은 이렇게 끊어둡니다. 만약에 백이 여기서 이렇게 이어버리면은, 자, 이거는 요렇게 두는 거죠. 흑이 계속해서 백이 따내면은 요렇게 두고요. 이렇게 따내면 이어서 요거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흑이 이렇게 단수 쳤을 때 백이 위에 이렇게 흑 한 점을 따내면은요, 가만히 흑이 이렇게 두고요. 따내면 단수 쳐서 요것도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젖히고 이렇게 두는 요 수순이 중요한데, 만약에 여기서 요렇게 흑이 먼저 두면은 이것도 똑같아 보이지만, 예, 이거 똑같아 보이지만요. 하지만 요렇게 이제 흑이 뒀을 때 백은 꽉 이어버리는, 예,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따내면은 요렇게 두고요. 이으면은 이렇게 둬서 요거는 이제 백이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젖힐 때 백이 이렇게 받질 않고 다른 수는 없느냐. 만약 이렇게 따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요걸 이제 백이 따내면은 흑이 밀고 들어가고요. 계속해서 백이 이을 때 끼워서 요거는 백돌들이, 이건 백돌들이 아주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이제 흑이 이 백돌들을 잡는 이런 문제인데요. 여기서 뭐라고 해야 될까? 이 잡혀있는 흑 두 점, 이거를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일단 간단하게 생각하면 흑이 이렇게 끊는 이수가 있는데요. 계속해서 백이 따낼 때 이렇게 둬가지고요. 요거는 백이 잡히게 되죠. 하지만 이제 흑이 끊을 때는 백에게 준비되어 있는 수가 있는데 바로 이렇게 돌려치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따내면 단수 쳐서 패가 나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에게 중요한 이런 수가 있는데 바로 그거는 이렇게 한 칸을 뛰는 이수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꽉 이으면 흑이 꽉 있고요. 이렇게 빠지면 젖히고 따내면 이어서 요거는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한 칸을 뛰는, 예, 이 수가 아주 중요한데요. 예, 이거 덥석 단수 쳤다가 백에게 이제 반격을 당하게 되면 이 패를 만들어 주게 됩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지금 흑이 이 백돌 여섯 점을 잡을 수 있는데요. 자, 하지만 이렇게 이제 흑이 잡으면은 백이 단수 치고요. 따낼 때 이렇게 둬서 백이 살아버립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이런 수를, 전체를 잡으러 가는 수를 찾아야 되는데, 또 이렇게 붙이는 거는 이제 백이 먹여쳐서 패가 나게 되죠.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두느냐. 바로 그거는 흑이 가만히 호구에다 이렇게 먹여치는 이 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요. 이렇게 흑이 밀고 들어가면 요 백돌들이 위태위태해지는데, 따내면은 단수 쳐서 요 백돌 여섯 점을 잡고요. 단수 치면 이렇게 따버립니다. 오, 이거 뒀을 때 백이 이제 다른 수순이 없죠. 그래서 이 형태는 이제 백돌들을 양자충으로 유도해서 잡는 아주 멋진 이러한, 이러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